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중금속 중독 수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일 동안 다이어트를 하고요. 지금 체중도 좀 빠졌는데 몸 상태가 많이 회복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방법이나 그 결과에 대해서 기회가 되면은 다음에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라이브 방송은 안 하고요. 대신 이 녹화 방송으로 수은, 이 중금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은이 별로 나랑 상관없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봐서는 이 수은은 모든 사람이 관리를 하고 관심을 갖고 치료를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중금속이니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 중요성을 이해를 하시면은 앞으로 건강관리하는 데 있어서 건강한 수명을 늘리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치료하는 영역, 유산저하, 장내 세균 불균형, 장누수, 환경오염, 중금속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네 번째 영역인 이 중금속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먼저 케이스 환자를 볼게요. 65세 남자 환자고요. 한 수개월 전부터 기침을 자주 한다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팔과 어깨 통증이 한 6개월 정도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방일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러지 비염도 평소에 달고 살고, 그리고 두드러기도 있고 두통도 있다고 했고, 목이 간질거리는 이물감이 한 3년 이상 됐다고 하고요. 근무력감도 있고 피로감도 이렇게 있었고요. 최근에 이제 기억력이 유난히 떨어지는 것을 호소했습니다. 그리고 헬리코박터 치료는 제가 항상 물어보는 것인데요. 치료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간단한 혈액 검사를 먼저 시행을 했는데요. 토탈 콜레스테롤이 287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안 좋은 콜레스테롤이 204로 상당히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D는 18.8로 비타민 D 부족 상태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이 콜레스테롤이 이제 장기간 이렇게 204로 상당히 높은 수준인데, 이러면 당연히 동맥경화가 진행이 되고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아까 기억력 저하나 이런 것들을 호소하는 걸로 봐서는 중금속 중독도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동맥경화가 많이 진행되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로 검사한 거는 이 small dense LDL 콜레스테롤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LDL 콜레스테롤이 아까 토탈이 한 204 정도 나왔는데 LDL이 그 사이즈가 세분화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1번부터 이렇게 7번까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1번, 2번은 작은 것이고 3번부터 7번까지는 아니, 거꾸로 말씀드렸네요. 1번, 2번은 큰 콜레스테롤을 나타내고 3번부터 7번까지는 작고 밀도가 높은 그 LDL 콜레스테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중이 1번, 2번부터 7번까지 있는데 3번 이상의 비중이 몇 퍼센트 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더 안 좋은 타입인지 좋은 타입인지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번부터 7번까지의 그 비율이 여기 보시면은 3번부터 7번까지의 비율이 12.8%로 상당히 비중이 높습니다. 1번, 2번 같은 경우는 굳이 비율을 하자면은 콜레스테롤인데 혈관에서 있는 콜레스테롤이 풍선처럼 이렇게 크고 말랑말랑한 콜레스테롤이라고 한다면 이 3번부터 7번까지는 골프공처럼 딱딱한 콜레스테롤이어서 혈관에 침착이 돼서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관이 좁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안 좋은 콜레스테롤이 많이 분포해서 혈관에 쌓이게 되면은 이제 뇌 혈관에 쌓이게 되면은 이제 중풍이 올 수 있고요. 심장 혈관 같은 경우는 이제 심근경색이 와서 급사할 수 있는 위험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12.8로 상당히 높고 A타입, B타입 나오는데 이 사람은 이제 B타입으로 최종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검사는 뭐 특이한 사항은 없었습니다. 그 MCV가 96.2로 적혈구 부피인데 조금 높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중금속 중독을 좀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가스트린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가스트린이 올라간 경우는 이제 위산이 부족한 경우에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헬리코박터 항체, 제 강의를 몇 번 들으신 분들은 알겠죠? 이렇게 헬리코박터 항체가 이렇게 양성으로 나오면 8 이하가 정상인데 이렇게 높은 경우에는 거의 헬리코박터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위내시경 검사가 필요한 상태고요. 이렇게 수치가 올라가 있는 경우는 헬리코박터가 있어서 염증 반응으로 펩시노겐 1이 올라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환자가 중금속 중독이 의심이 돼서 이어서 중금속 검사를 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 수은 중독이 16.9로 기준은 뭐 3으로 보기도 하고 5로 보기도 하는데 16.9로 상당히 수은 중독이 많이 있었고요. 수은이 상당히 높았고 비소 또한 25.0으로 정상 기준의 2배 이상 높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수은 중독이 이 환자는 상당히 높아서 여러 가지 검사 결과 중에서 이 수은에 의해서 불편한 증상들이 생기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맥경화도를 한번 검사를 했는데 이 환자 나이는 64세인데 혈관 나이가 70세 정도로 한 6년 정도 동맥경화가 진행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다리 이 아래쪽은 그 팔하고 다리 혈압 비율인데 이렇게 약간 그 정상하고 막히기 시작하는 그 경계 정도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동맥경화가 스물스물 진행되고 있고 이미 어느 정도 상당히 진행된 상태가 아닌가 이런 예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맥경화 치료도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환자였고요. 항산화 치료나 chelation 치료를 충분히 해서 수은도 배출을 하고 그리고 혈관 상태도 개선하는 치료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환자가 주방일을 많이 한다고 했었는데요. 이 환자 직업이 뭐였을까요? 수은이 높은 이 환자의 직업은 의심할 수 있는 건 치과의사. 치과의사도 상당히 중금속이 많은 분들이 있더라고요. 치과의사들이 그 아말감을 다뤄서 그런가 중금속 환자가 많이 있더라고요. 이 환자의 직업은 예측을 해보시면은 직업이 다름이 아니라 그 일식집 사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본인이 손님들한테 주기 전에 아침에 뭐 나가서 식재료를 준비하면서 가장 맛있는 그런 그 횟감의 부위를 술과 함께 항상 먹는 낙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 손님들한테 제공하는 게 아니라 가장 맛있는 부위는 본인이 그렇게 수년 동안 먹으면서 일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사도 하시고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은 뭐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렇게 잘못 드시면은 수은 중독 환자가 될 수 있고 건강한 수명을 낮추고 동맥경화가 계속 심해진다면은 그 흉 같은 게 빨리 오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주의를 조금 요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식집 사장님들은 중금속 환자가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식집을 하시는 분은 꼭 기능의학 검사를 해서 중금속 검사를 하고 치료를 받길 바랍니다. 이 환자한테 가장 제가 먼저 치료한 게 뭘까요? 수은 치료부터 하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수은 치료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환자한테 제가 가장 먼저 한 거는 중금속 해독 치료가 아니라 헬리코박터 균 제거와 위산을 보충하는 치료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위산을 보충하기 전에 그 전에 더 먼저 해야 될 건 헬리코박터 치료이기 때문에 이 환자 위내시경 검사를 한 상태고 헬리코박터 치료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게 마무리가 된 다음에 제가 중금속 수은 해독 치료를 할 예정입니다. 순서가 있습니다. 무턱대고 이렇게 중금속 먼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수은 중독이 나랑 뭔 상관이냐 도대체. 그래 뭐 수은 중독 있나 보지 하고 이렇게 무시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치료를 하면서 수은 중독 환자가 정말 많습니다. 예. 너무 많아가지고요. 이거 치료해야 되는 환자들이 상당히 많고, 그 이유는 너무나도 많은 그 수은 노출 원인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세상을 사는 대한민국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 수은에 노출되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를 수은의 그 노출 오염원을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치과 아말감, 깨진 수은 온도계, 기압계, 그 치과 치료 많이들 받으시잖아요. 곰팡이 살균제로 메틸 수은을 사용한 곡물, 그러니까 우리가 곡물을 먹다 보면 수은 섭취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참치 같은 그런 육식성 물고기, 또 예방주사, 바디 파우더, 미백 효과 화장품, 페인트, 치질 좌약, 섬유유연제, 바닥 왁스와 코팅제, 에어컨 필터, 목재 방부제, 살충제를 뿌린 잔디, 이렇게 골프장 많이 가는 사람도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관목, 그 다음에 가죽 제품, 접착제, 일부 건선 치료 연고, 문신, 이런 것들이 우리가 대부분 수은에 이렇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정도의 차이가 있지 다 수은 중독이 조금씩 생깁니다. 그래서 평소에 건강관리를 하고 영양소를 충분히 보충하고 이런 분들은 이제 해독 능력이 괜찮으신 분들은 잘 생기지 않을 것인데요. 대부분 이렇게 수은 중독이 조금씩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는 없더라도 또 앞으로 이렇게 살면서 조금씩 수은 같은 경우는 계속 체내에 축적이 되고 누적이 되기 때문에 수은 중독에 의해서 건강이 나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꼭 관심을 두고 살펴봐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제초제, 진균제, 살균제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논에다가 뿌리거나 밭에다 뿌리면은 빗물 타고 어디로 가나요? 하천을 거쳐 강을 거쳐 바다로 가서 우리가 이제 먹게 되는 그 어패류 해산물에 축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에 블로그에 제가 정리했던 내용 중에 요 표가 있는데, 가장 수은 중독에 기여하는 음식 빅5를 보면은 다랑어, 참치, 그리고 백미, 그 다음에 갈치, 오징어, 고등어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거 안 먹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쌀만 먹어도 수은이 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 이런 음식에 좀 많으니까요. 가급적 수은 중독이 있는 사람은 요런 5가지 음식을 조금 줄여서, 안 먹고 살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조금 줄여서 먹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또 수은 중독 증상이 이렇게 뚜렷하게 특이적인 증상이 있는 경우는 또 드물어요. 그래서 증상만으로는 수은 중독이 있는지 없는지 평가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 탈모, 그 다음에 신경, 정신질환, 불면증, 피로, 집중력 저하, 기억력 저하, 우울증, 자폐증 아이들도 있고요. 또 치매, 파킨슨병도 유발할 수 있고, 그래서 치매나 파킨슨병 있는 환자들 검사를 해보면은 중금속, 수은, 납, 알루미늄 같은 신경 독성이 있는 중금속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손 떠는 사람들 있죠, 수전증. 그다음에 구내염, 특히 구강에 있는 평평 태선이 상당히 좀 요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환자들이. 그래서 구내염을 유발할 수 있고, 소화기 장애, 자가면역 질환, 면역 저하, 관절염, 고혈압, 심장질환 등등 다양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을 유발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럼 이 수은 중독을 어떻게 저는 대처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면은, 가급적 이렇게 수은이 함유될 수 있는 음식을 적절한 수준으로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매일 먹는다든가 과량을 섭취하는 거는 피하시는 것이 당연히 중요하고요. 그렇다고 고등어를 안 먹고 살 수도 없고 쌀을 안 먹고 살 수도 없고, 그렇죠? 참치는 저는 잘 안 먹거든요. 갈치, 고등어 이런 건 조금씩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씩 먹는 거는 제가 충분히 해독 시스템을 돌린다면은 충분히 몸 밖으로 배출할 수 있다고 보고요. 하지만 완벽하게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병이 생기고 나서 몸이 망가지고 나서 이렇게 중금속을 해독하는 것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예방적으로 주기적으로 먼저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금속 같은 경우는 저는 한 6개월에 한 번 정도 검사를 해서 높은 경우에는 킬레이션이나 항산화 치료를 해서 배출을 하고요. 다시 또 검사를 하고 이렇게 선제적으로 예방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계속 음식을 통해서 섭취를 하다 보면은 이런 중금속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유지치료 차원에서 한 달에 한 번 chelation 치료를 한다든가 중금속 해독 영양제를 저용량으로 한 3분의 1 수준으로 줄여서 지속적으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중금속이 올라가지 않고 낮은 수준으로 유지가 되거든요. 저도 그 수은하고 비소 중독이 있어서 한 8개월 정도 열심히 치료를 했고요. 지금 현재는 정상 수준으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중금속 검사를 해놓은 상태고요. 내일 정도면은 결과가 나오는데, 그것도 확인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능의학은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검사를 해서 이상이 있기 전에 어느 정도 수준 수치가 높다면은 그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미리 선제적으로 치료를 해서 아까와 같은 이런 수은 중독이나 중금속 중독에 의해서 생기는 다양한 건강상의 문제들을 선제적으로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은 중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강의 내용 중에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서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중금속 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내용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